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대문구 교육비전센터 인문학 스피치 강의를 진행할 최세희 강사입니다. 요즘 인문학과 관련된 다양한 강의들 많이 접해 보셨을 텐데요. 인문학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 인간과 관련된 학문을 다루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 삶에 뗄래야 뗄 수 없는 부분입니다. 특별히 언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혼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기 때문에 더욱더 필수적으로 필요한 요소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인문학 스피치에서는요, 소통, 공감, 설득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소통 스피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피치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여러분은 이 단어를 들었을 때 과연 무엇이 떠오르셨어요? 어떤 학생들은요, 이 스피치라는 단어를 듣고 복숭아 이름 같아요 라고 말하는 친구도 있었습니다. 또 어떤 친구는요, 스파게티, 피자, 치킨의 줄임말 아닌가요? 라고 말하는 친구도 있더라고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과연 스피치는 어떤 의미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피치는 여러 사람들 앞에서 자기의 주장이나 의견 등을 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스피치라는 것 안에는요, 발표하는 것, 토론하거나 토의하는 것, 반장선거 등이 해당됩니다. 큰 범위 안에서 이 모든 것들, 말로 하는 것들이 스피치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요. 각각의 성격은 다르다고 말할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 반장선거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설득이 목적이 될 수가 있겠죠. 발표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설명이 목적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 외에도 친구들과 함께 대화를 나누는 것은 공감이나 위로의 목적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스피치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삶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임에 틀림없습니다. 스피치는 크게 두 가지 요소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언어적인 요소고요. 두 번째는 비언어적 요소예요. 언어적인 요소는 뭘까요? 말 그대로 말이나 글로써 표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화하는 것, 편지 쓰는 것, 문자를 보내는 것들이 언어적 요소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비언어적 요소는 무엇일까요? 언어적 요소를 제외한 나머지를 우리는 비언어적 요소라고 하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것이 표정, 몸짓, 자세, 손동작 이런 것들을 우리는 비언어적 요소라고 합니다. 스피치에서는요, 언어적 요소뿐만 아니라 비언어적 요소도 정말 중요합니다. 이 두 가지를 적절하게 활용한다면 여러분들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훨씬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어요. 제가 여러분께 퀴즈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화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무엇일까요? 보기를 드릴게요. 첫 번째는 말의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목소리입니다. 세 번째는 몸짓인데요. 이 중에 대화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무엇일까요? 많은 학생들이 스피치 또는 대화라고 하면 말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말의 내용이 가장 중요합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결과는요, 몸짓입니다. 이것을 봤을 때 결국 비언어적 요소가 중요한 요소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여러분들 발표할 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발표를 잘 준비하기 위해서 말의 내용을 정말 잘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막상 앞에 나왔을 때 너무 긴장되고 떨리니까 발표 내용만 빠르게 읽고 들어가진 않았나요? 또 너무 긴장된 나머지 친구들의 얼굴을 한 번도 쳐다보지 않고 발표만 하고 들어가지는 않았나요? 우리가 스피치를 하거나 발표를 하거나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나의 의견을 이야기할 때는 결국 언어적 요소뿐만 아니라 비언어적 요소를 적절하게 활용할 때 스피치 능력이 향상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의사소통에서 비언어적 요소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연구한 법칙이 있습니다. 바로 메러비안 법칙이에요. 이 법칙을 보면 아, 우리가 대화를 하거나 누군가와 의사소통을 할 때 비언어적 요소가 그만큼 중요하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법칙인데요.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대화를 할 때 비언어적 요소가 구십삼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퍼센트를 조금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말의 내용이 칠 퍼센트, 목소리는 삼십팔 퍼센트, 표정은 삼십오 퍼센트, 태도는 이십 퍼센트입니다.
이것을 봤을 때 우리가 언어적 요소라고 말할 수 있는 말의 내용은 칠 퍼센트예요. 그래서 백 퍼센트 중에 칠 퍼센트를 뺀 구십삼 퍼센트가 비언어적 요소라고 말할 수가 있고요. 그만큼 이야기를 하거나 소통을 하거나 내가 무언가를 이야기할 때 비언어적 요소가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지표예요. 오늘은 소통 스피치라는 주제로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만큼 본격적으로 소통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소통은 무엇인가요? 사전적인 의미를 보면 아래와 같습니다. 뜻이 서로 통하여 오해가 없다. 막히지 않고 잘 통한다 라는 의미입니다. 혹시 누군가와 대화를 하면서 잘 통하지 않아서 답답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우리는 이때 아, 대화가 잘 되지 않는다, 답답하다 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코로나가 장기화되고요. 에스엔에스가 활발히 진행되면서 더욱더 우리 주변에서 소통이 어렵다라고 하는 분들을 많이 만나볼 수가 있었습니다. 부모와 자녀 사이에도 또는 자녀와 자녀끼리도 아니면 형제자매나 친구 사이에도 우리가 소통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는 무척 답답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소통은 왜 중요한 걸까요? 소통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이 소통이라고 하는 것은 쉽게 말해서 대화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의견을 충분히 공유하다 보면 상대방과 나의 다름을 이해할 수 있게 되고 결국에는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소통이 얼만큼 중요하냐면 부모와 자녀 사이에 소통이 잘 되지 않아서 어려움을 겪는 가정들도 있고요. 형제자매끼리 소통이 잘 되지 않거나 친구끼리도 소통이 잘 되지 않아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고 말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제가 한 학부모님을 만났는데요. 그 학부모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우리 자녀와 대화를 하고 싶은데 소통이 잘 되지 않아요 라고 하면서 무척 속상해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자녀를 한번 만나봤어요. 그랬더니 그 자녀가 하는 말이 뭐냐면 저는 부모님과 대화가 안 돼요. 소통이 안 돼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유가 뭔지 한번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그 자녀가 하는 말이 조금 놀라웠어요. 어릴 때는 부모님과 그렇게 시간을 함께 보내고 싶어서 부모님께 가까이 갔는데 그때는 부모님께서 바쁘다고 하면서 잘 안 놀아주셨대요. 그런데 이제 조금 자라니까, 조금 더 크니까 이제 와서 조금 다가오려고 하시는 모습이 어찌 보면 좀 낯설어요 라고 표현하기도 하더라고요.
이처럼 소통이라고 하는 것은요, 다른 사람의 생각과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첫걸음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소통이라는 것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브레인스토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인스토밍이 무엇이냐면 내 머릿속에 있는 생각을 마구마구 끄집어내는 것을 우리는 브레인스토밍이라고 합니다. 마인드맵과는 조금 다른 의미인데요. 마인드맵이라고 하면 우리 머릿속 생각을 가지를 뻗어서 생각을 정리한다. 이것이 바로 마인드맵이라면 브레인스토밍은 우리 머릿속에 있는 생각을 마구마구 끄집어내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사과라는 제시어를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여러분이 이 사과라는 단어를 듣고 떠오르는 것들을 마구마구 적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잠깐 시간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은 사과하면 무엇이 떠오르셨나요? 어떤 분들은 빨간색을 떠올리기도 하고요. 또 사과즙을 떠올리기도 하고요. 선악과를 떠올리거나 아이폰, 스티브 잡스를 떠올리기도 합니다. 또 어떤 학생들은요, 미안해를 떠올리기도 해요. 이처럼 우리는 같은 단어, 같은 상황, 같은 사람을 만난다라고 해도요, 생각하는 것, 바라보는 관점이 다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상대방을 이해해주는 그 마음이 무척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학교에서 청소당번 정해본 적 있으세요? 어떻게 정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고 효과적일까요? 어떤 학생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반장, 부반장이 청소당번 알아서 정해줘 라고 말하는 친구가 있어요. 두 번째 친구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나는 화장실 청소 진짜 싫으니까 무조건 빼줘 라고 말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세 번째 친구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얘들아, 너희들의 좋은 의견 있으면 얘기해줘. 그 중에 함께 좋은 것들을 뽑아보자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과연 어떤 것이 가장 효과적이고 어떤 대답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아무래도 세 번째겠죠. 우리가 학교에서 청소당번을 정하는 것도요, 누군가가 일방적으로 정하는 것이 아니라 대화를 통해서 정하면 누구 하나 속상해하거나 마음 상하는 일 없이 가장 좋은 쪽으로 그 방법을 정할 수 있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우리 삶에서 소통, 대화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소통을 잘하는 방법, 과연 무엇일까요? 제가 세 가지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배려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다르다는 것을 인정해야 하고요. 세 번째는 경청해야 합니다. 하나씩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배려가 필요하다입니다. 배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결국엔 내가 원하는 것을 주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편으로는 양보하는 마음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삶 속에서도 배려라는 것은 흔히 찾아볼 수 있는 요소 중에 하나인데, 우리가 대중교통을 이용하면서 노약자에게 자리를 양보하는 것도 배려하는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소통을 잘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첫 번째는 배려하기입니다. 배려하는 마음이 없다면 어떨까요? 아무래도 나를 먼저 생각하게 되니까 이기적이어지고 자기 중심적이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을 먼저 생각해주는 그 마음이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곰과 토끼가 사랑에 빠졌어요. 자, 사랑에 빠지면 어떤가요? 모든 것을 해주고 싶고 더 주고 싶고 항상 볼 때마다 기분이 좋고, 그게 바로 사랑에 빠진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어느 날 이 곰이 토끼가 너무너무 좋아서 어떻게 하면 토끼를 기쁘게 해줄 수 있을까를 생각해 봤어요. 그러다가 곰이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나는 고기를 진짜 좋아하니까 고기를 토끼에게 선물해주면 우리 토끼가 너무나도 좋아하겠지? 그래서 토끼에게 매일매일 고기를 선물로 해줍니다. 자, 토끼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토끼는 풀만 먹는 친구이기 때문에 고기를 계속 받을 때 그 마음이 진실되게 전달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상황을 바꿔볼게요. 토끼가 곰이 너무너무 좋아서 어, 어떻게 하면 곰에게 좀 기쁨을 줄 수 있을까? 그럼 내가 좋아하는 당근을 줘야겠다 라고 해서 매일매일 곰에게 당근을 선물로 줍니다. 그럼 곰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조금은 속상하기도 할 것 같아요. 이처럼 배려라는 것은요, 내가 원하는 것을 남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주는 것, 그것을 우리는 배려라고 합니다. 상대방이 불편한 것은 무엇일지, 또 상대방이 좋아하는 것은 무엇일지, 내 입장이 아닌 상대방의 마음을 먼저 생각해 보고 그 마음을 헤아려 주는 것, 그것을 우리는 배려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두 번째는 다름을 인정해야 합니다. 상대방과 나는 다른 것이지 틀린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의 다름을 이해해주고 인정해줄 때 소통을 잘 할 수가 있습니다. 몇십 년을 함께 산 부부도요, 서로가 마음이 맞지 않아서 다툴 때가 있어요. 같은 부모님 밑에서 자란 형제 자매들도요, 가끔씩 의견이 맞지 않아서 다툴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다른 환경에서 자라온 주변 친구들과 주변 사람들과 의견과 생각이 다르다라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따라서 나는 맞고 너는 틀린 것이야 라는 것이 아닌 우리는 다르다라는 것을 인정해주는 그 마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토론으로 한 예를 들어볼게요. 학교에서 토론을 하는데 오늘 주제는 동물원은 필요할까라는 주제입니다. 어떤 학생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다양한 동물을 가까이서 볼 수 있으니까 동물원은 꼭 필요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어떤 친구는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좁은 공간에서 동물들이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동물원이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랬더니 다음 친구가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들의 구경거리가 되기 때문에 동물들의 권리를 잃어버리는 것 아닐까요? 그래서 저는 동물원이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기 세 명의 친구의 의견을 살펴봤는데요. 과연 무엇이 정답일까요? 정답은 없습니다. 이 동물원에 대해서 어떤 친구는 필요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어떤 친구는 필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서로의 다름을 이해해주고 대화로서 풀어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예라고 할 수가 있겠죠. 틀리다 라는 것은요, 사전적인 의미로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요. 셈이나 사실 따위가 그르게 되거나 어긋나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틀리다는 언제 사용하냐면 우리가 오 곱하기 육을 사십오라고 하면 어떤가요? 이것은 잘못된 것이죠. 이때는 우리가 틀렸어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렇다면 다르다는 어떤 의미일까요? 다르다는 비교되는 두 대상, 두 대상이 서로 같지 않다라는 의미예요. 예를 들어 나는 바나나를 좋아하고요. 친구는 사과를 좋아해요. 그러면 나는 바나나를 좋아하기 때문에 사과를 좋아하는 친구를 틀렸어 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나와 친구는 좋아하는 것이 다른 거예요. 이것뿐만 아니라 나와 친구의 생각이 다른 것이지 결코 틀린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결국 소통을 잘 하기 위해서는 나와 다른 사람의 다름을 인정해주는 그 마음부터 출발할 수 있어요. 간혹 나는 맞고 너는 틀렸어 라고 생각하고 있진 않은지 한 번쯤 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통을 잘할 수 있는 세 번째 방법, 바로 경청해야 합니다. 경청 무슨 의미일까요? 바로 잘 들어줘야 된다라는 의미겠죠. 이 경청이라고 하는 것은요, 마음의 문을 여는 첫 번째 단계로 소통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질문을 해볼게요. 말하기는 적극적인 소통 방법이고 듣기는 소극적인 방법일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방법은 잘못됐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말이라고 하는 것은 소리를 내는 활동이기 때문에 훨씬 적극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하고요. 듣는 것은 가만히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소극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의미입니다. 입은 하나인데 귀는 두 개죠? 그 의미가 있지 않을까요? 언어 활동의 영역에서 듣기는요, 사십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나머지 쓰기, 읽기, 말하기 영역보다 훨씬 더 많은 퍼센트를 차지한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가 의사소통을 할 때 이 듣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의미이기도 하죠. 스티븐 코비 박사는요, 듣기 수준을 오 단계에 나눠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과연 여러분은 어느 단계에 속하는지 한번 살펴봐 주세요. 첫 번째는 무시입니다. 나도 모르게 누군가가 이야기할 때 무시하면서 듣고 있진 않은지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방법은요, 듣는 척입니다. 저도 처음에 경청이라고 했을 때 어? 나는 경청을 참 잘하는데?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면 누군가가 앞에서 이야기를 하거나 나와 대화를 할 때 드러내놓고 딴짓을 하지 않기 때문에 제 스스로가 생각했을 때 어? 나는 경청을 참 잘하는데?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저도 가끔은 말하는 사람을 무시하면서 듣고 있는 것 같고 또 가끔은 듣는 척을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세 번째 단계는 선택적 듣기입니다. 이 선택적 듣기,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듣는다라는 의미예요. 네 번째 단계는 집중적 경청이고요. 다섯 번째 단계는 공감적 경청입니다. 여러분은 과연 어떤 단계에 속하는 것 같으세요? 이 스티븐 코비 박사의 이 다섯 단계에 의하면 사 단계에서 오 단계에 속해 있다라고 하면 평소에 경청을 잘 하고 있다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과연 나는 몇 단계에 속할지를 한번 생각해 보고요. 나의 경청 점수를 매겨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두 사람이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어떤 대화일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한 친구가 이야기를 해요. 나 오늘 속상한 일이 있었어. 그랬더니 친구가 대답을 합니다. 그래? 근데 우리 뭐 먹을까? 그랬더니 친구가 다시 얘기를 해요. 글쎄, 아니 근데 내가 오늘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랬더니 친구가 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 진짜? 속상했겠네. 이 대화의 문제점은 무엇인 것 같아요? 첫 번째 친구가 속상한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두 번째 친구는 잘 경청해주고 있지 않는 것 같죠. 이때 첫 번째 친구의 마음은 어떨까요? 저라면 너무 속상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두 번째 대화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오늘 속상한 일이 있었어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랬더니 두 번째 친구가 대답을 합니다. 왜? 무슨 일 있었어? 라고 물어봐요. 그랬더니 또 친구가 얘기를 해요. 아니, 동생이랑 싸웠는데 부모님이 나만 혼내시는 거야. 나 너무 속상했잖아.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또 친구가 대답을 해줘요. 어, 진짜? 너 너무 속상했겠다. 지금은 좀 괜찮니? 라고 대답을 해줘요. 이 대화 여러분 어떠신가요? 아무래도 첫 번째 친구가 본인의 속상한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어 하고 이 마음을 위로받고 싶어 하는 것을 두 번째 친구가 잘 듣고 얘기를 해준 것 같죠. 이처럼 소통이라고 하는 것은요, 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주는 것부터 출발합니다. 내 생각으로 먼저 이야기하거나 나의 편견으로 상대방의 이야기를 끊는 것이 아니라 잘 들어주면서 상대방이 지금 원하는 것이 무엇일지를 파악해 보는 것, 그것이 소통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효과적인 경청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세 가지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집중해서 듣는 것입니다. 우리가 상대방이 이야기를 할 때 나는 너의 이야기에 집중하고 있어 라는 것을 보여줘야 돼요. 그것 중에 가장 좋은 방법이 눈을 마주치는 것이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요, 상대방의 입장에서 들어야 합니다. 우리는 가끔 친구나 부모님이나 주변 사람들의 말을 들을 때 내 생각으로 판단하고 내 생각으로 먼저 답을 내려서 이야기를 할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 그것은 옳지 않은 경청 방법이에요. 효과적으로 잘 경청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이 지금 무엇을 원하는지, 상대방의 마음은 무엇인지를 잘 생각하면서 듣는 그 마음이 중요합니다.
자, 세 번째는 감정을 표현하면서 듣는 거예요. 우리 가끔 이럴 때 있지 않으세요? 내가 무언가를 이야기할 때 앞에서 막 고개도 끄덕여주고 리액션을 해주면 말하는 친구가 너무 신나서 속 깊은 얘기를 마음껏 하게 되는 이런 상황 혹시 겪어본 적 있으세요? 이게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가 잘 듣고 있어 라는 것을 가만히 있다고 하면 말하는 친구 입장에서는 어, 이 친구가 잘 듣는 게 맞을까? 라고 하면서 의문을 품게 돼요. 그래서 나는 지금 잘 듣고 있어 라는 것을 표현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까 말씀드렸던 눈 마주치기나 맞장구를 쳐주거나 친구의 말을 질문해서 한 번 더 물어보거나 아니면 상대방의 감정을 공감하면서 표현해 준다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경청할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인문학 스피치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소통 스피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소통이라고 하는 것은요, 결국 대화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는 혼자 살아갈 수 없고요. 가족들과 함께 또 친구들과 주변 사람들과 더불어서 살아가기 때문에 이 소통이라고 하는 것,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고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우리 삶에 꼭 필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소통 잘하는 방법 세 가지 말씀드렸는데요. 배려하는 마음을 갖고 상대와 나의 다름을 인정하며 상대방의 말을 경청해 줄 때 우리는 소통을 잘 할 수 있습니다. 동대문구 교육비전센터 인문학 스피치 그 첫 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